녹화 녹화.
내가 보여주겠다.
모두에게 증명하겠다. 아, 춥다. 덕, 덕칼 덕칼. 에이씨, 모르겠다. 오예. 이샤. 덕칼. 저분 최소 혼절 절개. 예, 알겠습니다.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마인부 잘해요. 나이도 좀 있으신 것 같더라고 보니까. 야! 음, 음. 빙덧. 배신 존나 오랜만에 본다 진짜. 폭덧. 니 안에 망자를 끌어내라.
나는 혼자 사냥.
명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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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치. 제 코인 코인 썼었지. 코인 쓴 걸로 봤었는데 아까 전에 절개 쓸 때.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마음가짐. 은폐. 명치 명치. 아프당. 섬광! 섬광! 이를 어쩐다. 핫! 예예예! 아오! 빡쳐! 아오, 빡쳐!
야, 잡아봐.
아, 모르겠다, 딜.
잡아봐.
좋아.
들어와, 다 끝내세요. 나는 모르겠다. 난 다음 턴 개풀 살상이요.
내 눈 뜨여 있다.
어? 혼또?
내 눈 있다.
혼또? 바이!
고맙네.
고맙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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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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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